안녕하세요. 경매하는 복덕방TV, 저는 주인장 스텔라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 연휴라 그런지 지금 서울 하늘은 너무 파랗고 지금 날씨가 너무 쾌적합니다. 제 집이 신길 제2구역이라서요. 보통 운동할 때는 여의도 고수부지까지 가서 운동을 하는데요. 저희 집에서부터 샛강다리까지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경매 물건이 4개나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오늘은 여의도 미성아파트 물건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사건 번호 2023년 타경 101513입니다. 여의도동에 있는 미성아파트입니다. 대지권은 35.57제곱미터 10.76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92.56제곱미터 28평입니다. 감정가는 18억 1천만 원이었습니다. 1회 유찰되었고요. 14억 4,800만 원이고요. 다음 달 10월 17일 날 입찰 예정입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니 권리관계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2021년 1월 12일 6억 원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그리고 이하 모든 권리 소멸되고요. 그리고 임차인이 있는데요. 임차인분은 지금 말소 기준 권리가 2021년 1월 12일이고요. 전입일이 2020년 7월 24일인데요. 이제 선순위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항력 있고요. 보증금은 5억 400만 원입니다. 5억 400만 원 중에 2억 4천만, 2,400만 원 증액됐다고 되어 있고요. 그 증액 확정일자는 2022년 7월 13일인데요. 현재 지금 최저가가 14억 4,800만 원입니다. 만약에 그 80% 그대로 낙찰이 돼도 따로 저희가 이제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서울에 이렇게 맑은 날씨에 파란 하늘 보기가 굉장히 쉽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걸어다니는 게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여의도 미성아파트 단지 정보 먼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577세대고요. 12층에서 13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용 승인일은 1978년 5월 달입니다. 오늘 경매 물건이 92.6제곱미터고요. 그리고 공급 면적이 98제곱미터이기 때문에 98제곱미터 먼저 구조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 3개, 욕실 하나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재건축 대상 아파트이기 때문에 지금 사업 단계는 안전진단 단계 굉장히 지금 초반대입니다. 아직 조합 설립도 되어 있지 않고요. 그리고 미성 아파트나 이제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는 모두 토지거래 허가를 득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나 경매로 낙찰받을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지만 실거주라든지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하는 의무가 없기 때문에 미성 아파트 같은 경우는 경매로 낙찰받아서 이제 소유를 이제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성 아파트 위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부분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는 이제 한강변에 몰려 있는데요. 미성 아파트는 이제 한강변은 아니고요. 여의도역에서 굉장히 가깝습니다. 여의도역 바로 6번 출구 나오시면 이제 아일렉스 상가 다음에 이제 미성 아파트 단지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물건은 A동입니다. 바로 옆에 여의도자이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윤중초등학교, 윤중중학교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만약에 재건축이 완료가 된다면 현재 여의도자이 아파트는 재건축이 완료가 됐고 지금 이제 뭐 25억에서 30억 선에 보통 실거래가 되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미성 아파트가 재건축이 완료가 되면 그때는 여의도 자이 아파트로 완전히 구축이 되기 때문에 아마 여의도 자이 아파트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미성 아파트는 다른 여의도 재건축 아파트들 중에 가장 좀 재건축을 늦게 하는 아파트로 들어갑니다. 이제 조합 설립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요. 상당한 시간이 요구되지만 그래도 신통 기획으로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기대되는 곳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미성 아파트 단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네, 아파트는 복도식이었고요. 이제 45년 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부는 많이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로 미성아파트 실거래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2023년 저희 오늘 경매 물건이 92.56제곱미터 실평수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92.56으로 확인 한번 해볼 거고요. 물건이 8층이기 때문에 중층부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올해 7월 달에 6층이 16억 4천만 원에 거래됐다가 취소된 내역 확인되고 있고요. 6월 달에 6층이 17억 9천만 원, 5층이 17억 2천만 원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습니다. 작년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3층이 21억 원에 거래가 됐었고요. 그리고 재작년 4층이 16억 2천, 5층이 16억 원에 거래된 내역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월세 한번 보겠습니다. 92.5로만 확인 한번 해볼 거고요. 올해 7월 달에 2층이 5억 5천만 원, 1층 월세 거래 3천에 150만 원, 그리고 5월 달에 3층이 4억 8천만 원, 4층이 4억 7천만 원, 전세 거래입니다. 전월세 거래입니다. 작년 11월에 1층이 5억 5천만 원, 3층이 6억 원 전세, 그리고 작년 8월 달에 2층이 1억에 200만 원, 6월 달에 3층이 1억 5천에 120, 1층이 1억에 200, 그리고 5층이 7억 3천 선에 거래되었습니다. 작년 5월에 1층이 5억 2,500만 원 전세 거래되었고요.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추석임에도 한강에 많은 분들이 지금 나오셨고요. 특히 외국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셨습니다. 날이 너무 좋아서 굉장히 행복했던 하루였습니다. 여의도 미성아파트 입찰 명도 문의는 010-2273-5088로 언제나 연락주세요. 저는 경매하는 복덕방TV 주인장 스텔라였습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